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아. 이 길이 옳은지 다른 길로 가야 할지. 난 저 길 저 끝에 다다르면 멈추겠지.
당신이지 나한테 전화한 사람이.
그게 무슨 소리예요?
끝이라면
나 알아요?
거기가 어딘데요?
당신 어느서 누굽니까?
가로막힌 미로 앞에 서 있어. 내 길을 물어도 대답 없는 메아리. 어제와 똑같은 이 길에 머물지 몰라.
당신 지금 나하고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정말 거기가 천구백팔십구 년이라면
저 거미줄 끝에 꼭 매달린 것처럼 오,
그게 무슨 말입니까?
형사님께 부탁이 있습니다.
세상 어딘가 저 길 가장 구석에 오, 갈 길을 잃은 나를 찾아야만 해.
천구백구십구 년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제게 그 사건의 진실을 말씀해 주세요.
우, 어둠이 오기 전에 오, 긴 벽에 갇힌 나의 길을 찾아야만 하겠지.
꿈이라니. 대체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?
김 과장, 신형사님 모두 안민식 과장이 죽인 겁니다.
당신 지금 나하고 장난하자는 거야? 당신 지금 어디야? 당장 갈 테니까 대답해.
저도 만나서 묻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
가르쳐줘 내 가려진 두려움. 이 길이 끝나면 다른 길이 있는지. 두 발에 뒤엉킨 이 매듭 끝을 풀기에
무전이 이미 바뀌었어요.
내 무뎌진 손이 더 아프게 들려와.
그 의지로 살아주세요. 무전이 아닌 형사님의 의지로.
세상 어딘가 저길 가장 구석에 갈 길을 잃은 나를 찾아야만 해. 우, 어둠이 오기 전에 오, 긴 벽에 갇힌 나의 길을 찾아야만 하겠지.